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도 아주 재밌는 그런 수상전 문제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다시피 흑돌들과 백돌들이 모두 엮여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이때 어떻게 하면 흑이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? 자, 얼핏 보면은 흑돌도 활로가 4개, 백돌도 활로가 4개로 흑이 손쉽게 승리를 할 것 같지만, 자, 백돌이 일선에 원군이 하나 있다는 것이 이 문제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흑이 반드시 정확하게 응징을 들어가야만 이 백돌들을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같이 한번 반상여행 재밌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수상전의 기본, 뒤에서 메꿔가는 수입니다. 그러면은 만약에 백도 이렇게 같이 메꾼다면 이것은 영락없이 흑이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겠죠. 하지만 백이 이렇게 호락호락 받아줄 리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. 백의 입장에서는 바로 여기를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. 자, 흑은 끊을 수밖에 없죠. 끊을 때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것이 아니고요. 지금 이 한 점을 버린 상태로 그대로 여기를 돌려치기를 해버리면은 흑이 꼼짝없이 잡히고 맙니다. 자, 아쉽게도 그냥 젖히는 수는 지금 백이 지금 여기 원군이 있어가지고 잘 해결이 안 되거든요. 자, 그럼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가 그 다음 착점이 여기를 젖혀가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백한테 연결을 하겠다라고 강요를 하고 있는 거죠. 끊어달라고 강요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뒤로 메꾸든 어디로 메꾸든 이 한 점을 버리는 수가 좋은 수거든요. 백이 들어가면은 흑이 밀어서 따내더라도 여기를 되단수 쳐서 이것은 오히려 흑이 이길 수 있는 그런 전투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쪽을 뒀을 때 역시나 백은 좀 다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수. 이쪽을 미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? 여기를 밀었을 때 흑이 여기를 이렇게만 둬준다면 두 점을 단수 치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살려야죠. 자, 이렇게 하면 이길 수가 있는데요. 근데 흑도 3번으로 이쪽을 막아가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백은 끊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흑이 이 한 점을 다시 버리고 이렇게 돌려쳐가지고 이 수상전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. 백이 만약에 4번으로 여기를 안 끊고 뒤에서 메꿔온다면 이것은 아예 수상전 자체가 지금 성립이 역시 안 돼서 그냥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가 급소였는데요. 자, 이제는 어느 정도 급소가 보이실 거라고 보고 정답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도 이 문제도 역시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. 가만히 이쪽을 느는 거죠. 흑이 어디를 두더라도 그 어느 곳을 두더라도 백이 젖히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. 자, 이 친구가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인데요. 이 친구의 도움으로 인해서 2번 자리가 계속 급소가 되거든요. 그 얘기는 흑도 적의 급소, 나의 급소로 여기를 먼저 방어를 해주고요.
그 다음에 백이 안쪽에서 메꾸는 것은 손쉽게 안 되기 때문에 바깥쪽을 메꿔와야 되는데요. 자, 이때도 중요하죠. 3번으로 그냥 무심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메꿨다가는 흑돌들이 모두 잡히고 맙니다. 3번으로도 반드시 놓치지 말고 이 자리를 되젖혀야만 합니다. 되젖혀서 백이 끊는 걸 기다렸다가 이 한 점을 사석작전을 해가지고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거죠. 그렇다고 해서 백이 4번으로 역시 뒤에서 메꾸는 것은 흑이 가만히 연결을 해서 먹여치고 뭘 해봐도 쉽게 안 되는 그림입니다. 자, 어떤가요? 얼핏 보면은 처음에 기본 수상전 형태가 4대4로 흑이 확연하게 앞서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쪽에 원군이 있기 때문에 특수하게도 흑이 먼저 참을 줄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백이 어딘가를 메꿔갔을 때도 반드시 일선을 젖혀가지고 백한테 끊는 걸 강요한 다음에 다시 되돌려치기를 해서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좁은 형태였는데 보기보다는 좀 미묘하고 오묘하고 좀 재밌는 그런 변화들이 숨어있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을 거라고 믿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